왜 우리가 뿌리민족인가? 인류의 시원이기 때문에 뿌리민족이고, 왜 가지민족인가? 인류의 시원 뿌리보다도 늦게 인기가 인육을 받아 인간으로 태어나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로 인해 육생의 기본금도 적게 받을 수밖에 없는 건 결국은 행의 공적이 달리 나타남으로써 가지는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뿌리는 정신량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며, 몸통은 육생량과 정신량이 교차하는 곳에 위치해 있다는 것이죠. 운은 자신 스스로 운용할 때 일어나는 것이고, 명은 그러한 자신을 관주하는 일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운이라는 것은 받아온 육생의 기본금의 활용도를 아는 것이죠. 나를 위해 벌어들였다면 너를 위해 쓸 줄 알아야 하는데 우리는 너를 위해 쓸 줄을 몰라요. 기껏 해봐야 착하게 쓴다라는 이야기인데, 다르고 그르고 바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 논할 일은 아니지만, 다르다는 것은 바른 것과는 다른 것이고, 그르다는 것은 다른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그런 것은 치우친 것이고, 치우친 것은 사행이죠. 다르다는 것은 바른 행위를 하려 했으나 착한 행위에 불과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이렇게 한다고 했으나 그 행위로 내 삶이 내가 썩어 들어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바르다는 것은 옳은 것입니다. 먼저 주고 후에 받을 수 있을 때만이 바른 것이기 때문에 바르고 그르고 다른 것은 치우치고 치우치지 않았느냐의 삶의 차원을 나타나는 것이고, 이거는 차후에 공부할 부분이니 오늘은 이쯤에서 했는 것이고, 결국 운명이란 내 스스로 내가 개척하는 것인데 얼마만큼 누구를 위해 개척하느냐, 받아온 육생의 기본 양을 토대로 내 앞에 온 너로 나의 삶은 비롯된다는 것이에요. 내 앞에 인연이 없다면 내 앞에 인연이 얼마만큼 찾아오느냐에 따라 갖고 네가 받아온 육생의 기본금이 얼마나 높고 얼마나 넓으며 얼마나 깊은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인연이 많다면 받아온 육생의 기본금 질량이 높은 것이고, 결국은 저승에서 너의 위계가 높고 높은 만큼의 이로운 행위를 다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선순환은 이롭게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결국 나 살기 위해 선순환을 하자는 것인데, 우리는 저마다 자기 살기 위해 자기 것부터 내 것부터 챙기다 보니까 싸우고 충돌에 부딪혀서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육생살이 육생시대, 인간이 육생물질 문명을 끌어오르기 위해 살아온 시대는 나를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지극히 이기적인 시대이기 때문에 전쟁의 역사, 피해의 역사, 싸움의 역사로 점철되어 온 거고, 업그레이드 시대란 인생살이 후천시대를 지향하는 너를 위해 살아가는 시대를 가리키는 것이고, 업그레이드 시대는 선천시대와 후천시대의 가교로서 정신양을 나타내는 것이고, 업그레이드 시대에 뜻하는 바가 뭐냐면 컴퓨터가 보편화될 무렵 모든 세상의 지식이 컴퓨터에 모여져 구석 삶의 모순이 비쳐날 즈음이 업그레이드 시대고, 삶의 모순을 통해 우리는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삶의 모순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어때 바른 게 무엇이고 옳은 게 무엇이며 그른 게 무엇인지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인생살이는 후천시대라. 육생의 질량이 쌓여져 있는 시대에 있는 만큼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 자요, 내 앞에 온 인연을 이렇게 하는 만큼의 나의 삶은 행복해질 것이며, 인연맞이 시대로서 너와 내가 하나 되어 살아가지 못하는 만큼의 표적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해 우리의 삶은 더더욱 치우쳐져 양극화의 현상으로 몸살을 앓 것입니다. 뿌리의 본성을 깨치면 몸통의 본질을 알게 되는 것이고, 몸통의 본질을 알게 되면 가지의 본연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우주 팽창과 더불어 물질 문명도 함께 발전을 해 나가는 것이고, 물질 문명이 함께 발전해 나감으로써 인간의 뇌도 같이 발전해 나가는 이 추이가 삼박자로 맞아 떨어집니다. 우리가 업그레이드 시대를 맞이하기 전 백 년 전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했던 시대에 아날로그 시대에 들어서면서부터는 삼 년이면 강산이 변했고, 업그레이드 시대에 들어 오늘에 이르기까지는 삼 개월이면 강산이 변합니다. 발전의 추이가 그리도 많이 변한다는 것인데, 아쉬워 찾아오는 이들의 아쉬움을 채워줄 때 나의 아쉬움도 채워지는 법이고, 선순환 행위를 다 하지 못하면 무엇도 이룰 게 없습니다. 지금은 업그레이드 시대라고 얘기하는 것은 물질 문명이 발전하는 만큼의 정신 문명을 부과시킬 때 하나 되어 나가야 하는 것인데, 지금은 업그레이드 시대라 해서 물질 문명에 물질 문명만 부과시키다 보니 양양 상충으로 인해 갖고 쏠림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인류의 문명이 최고조로 달았다는 업그레이드 시대에 보이지 않는 조그만 실국 바이러스도 하나 잡아내지 못하는 인간의 그 나약함은 결국 천지로 인해 인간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듯 이승은 저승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고, 인육은 인기가 움직임에 따라 갖고 인기가 지향하는 바는 육권사를 위한 육생살이가 있는 게 아니라 인기와 인기가 하나 되기 위한 정신양을 통해 인생살이 인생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리는 것이고, 인생살이 인생시대에서는 반드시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해야 우리는 치우친 삶을 끌어올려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 치우친 삶을 정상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정로를 논하는 것이고 정법을 논하는 것이지, 치우친 삶을 끌어올리지 못하는 정은 없는 법입니다. 그리고 치우친 삶을 끌어올리는 법은 이것이 맞고 이것은 틀리고 이것은 틀리고 이것은 맞느니 이게 정의 질량이니 무조건 이 법을 갖다 써야 하는 법이 없습니다. 세상만사 만물은 인간하기 나름이다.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해 주어진 질량이고, 이 지상 만물은 사의 질량이 아닐 수 없으니 치우치지 않은 게 없습니다. 하지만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기에 바르게 쓴다면 이것은 정신양으로서 정의 질량이 아닐 수 없으니 오로지 내 앞에 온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해 쓰일 수 있는 질량이고, 물질은 사회 질량으로서 이로운 운용의 주체로서 아쉬워 찾아오는 활동의 주체를 위해 쓰이는 것이지, 이로운 운용 주체가 더더욱 자기의 물질에 물질을 부과시켜 나가려 한다면 결국은 사와 사의 충돌은 양양상충을 일으켜 그들 스스로의 삶을 사멸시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에요. 오늘이 어떤 날이냐? 선순환의 법도를 법문하는 날이죠. 선순환의 법도는 아쉬워 찾아가는 자는 활동주체요, 이로워 맞이하는 자는 운용주체라. 운용주체가 활동주체의 손을 잡고 나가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갖고 저마다의 삶의 차원은 달리 나타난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한 오늘의 시간을 가져봤습니다.